비는 어떻게 오는 걸까? 어떻게 오는 걸까? 자, 여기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비는 어떻게 오는 건지. 자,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물에서 이제 물, 이제 태양빛에 이렇게 수증기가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구름이 이렇게 생긴다고 그러죠. 구름에서 이렇게 비가 내립니다. 비가. 과연 이게 맞는 건지 한번 검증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렇다면 <clears throat> 이 물은 어, 예, 에이치 투 오이죠. H 두 개, H 플러스 H 플러스 O인 거죠. 자, 그러면 수소 두 개가고 산소 하나인데, 자, 요게 이렇게 하늘로 올라가요. 하늘로. 이렇게 하늘로. 하늘로 올라가면 이 대기에도 공기의 질들, 이제 분포도가 있겠죠. 뭐 헬륨, 수소, 뭐 수소, 뭐 이런 식으로 산소, 질소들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에 H 두 개, O 하나, 이 물이 올라가면 이 물은 질량 때문에, 밀도 때문에 바로 떨어져야 돼. 바로. 바로 떨어져야 되는데, 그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구름이라는 걸 형성을 하게 되죠. 구름. 자, 이 구름을 형성하는 게 바로 이거 물 때문인지 한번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<clears throat> 자, 여기 구름이 있는데 비가 안 와요. 비가 안 와. 안 올 수 있어요. 그렇죠. 항상 보면 구름이 있는데 비가 안 올 수 있잖아요.
응.
근데 구름이 하나도 없는데 비가 올 때도 있잖아요.
응.
그죠? 그러면 자, 구름 때문에 비가 오는 건 아니다는 거지. 구름이 없어도 비가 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왜 올 수 있는지 그걸 한번, 저는 과학자도 아니고 아무도 아니니까 제 느낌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하늘에는 일단 수소도 있고요. 그리고 산소도 있어요. 자, 근데 산소의 밀도가 높고 수소의 밀도가 좀 가볍죠.
블랙해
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수소가 있게 되는 거고, 여기 밑에는 산소가 있게 돼요. 근데 이들이 이 지표 땅으로 내려올 수가 없어요.
킬로페이스 동태
땅으로. 땅으로 내려, 못 내려온다. 못 내려오는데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가 있습니다.
킬로미
어떻게 내려올 수 있냐? 이 둘이 만나는 거예요.
다음. 자, 둘이 만나는 거예요.
일단 블랙.
자, 하늘에 있는 수소 두 개하고 수소 두 개랑 하늘에 있는 산소 하나가 만나는 거죠.
다시 해지.
산소가 둘이 만나면 이때 물이 됩니다.
학교로 가보자.
물.
다시 블랙.
자, 물이 되죠. 그러면 이 물이 되면 어, 밀도적으로, 밀도가 높아져요. 높다. 이게 높아지죠. 그럼 밀도가 높아지면 공중에 떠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때 비가 오는 거죠.
허차 무시.
자, 어떤가요? 맞지 않을까요? 음, 이때 비가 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 산소 두 개랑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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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네. 자, 수소 두 개하고 플러스 산소가 어떻게 이 둘이 결합을 할 수 있을까요? 결합. 자, 우리 번개 치죠. 이게 우리가 뭐, 음, 전기분해라는 거를 보통 물에다가 이 물이 이렇게 있으면은 요렇게 막대기를 이렇게 넣어서 전기를 이렇게 배터리로 움직이면 이게 뽀뽀뽀를 하면서 이제 여기서 뭐 분해가 일어난다고 하잖아요. 이런 것처럼,
얘는 과학실.
그렇지. 여기서 분해가 일어나듯이 번개가 치면서 이 수소하고 산소가 결합을 하고 이들은 다시 물이 되어서 지표로 떨어지지 않을까. 근데 번개가 안 쳐도 사실은 이렇게 물이 돼서 떨어질 수 있다. 있잖아요. 떨어지는 환경을 볼 수가 있는데, 물이 이제 저희가 이제 보면은 굉장히 많은 폭풍, 폭우 등등 이제 뭐 할 때는 꼭 번개들이 칩니다. 네, 많은 양의 물을 내려야 될 때는 번개를 꼭 치고, 자, 그런데 이것도 중요한 건 또 있어요. 뭐냐? 어, 지금 이건 이제 둥근 지구 상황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하지만 저는 뭐 이게 다 맞는다는 건 아닙니다. 이게 자, 둥근 지구에서, 둥근 지구, 이게 어차피 거짓말 같겠지만 이 바깥으로 대기를, 대기, 대기를 바깥으로 보내지 않게끔 여기 이렇게 다 잡고 있다고 얘기를 해요. 다. 그런데 이제 태양이 이렇게 비쳐서 이쪽으로 열을 데우면 이 열이 나, 데우고 물이 다시 이렇게 수소, 산소, 뭐, 음, 수증기가 되어서 위로 올라갑니다. 위로. 뭐 더운 날에, 그쵸? 올라가는데 어차피 여기가 포화 상태가 될 거란 말이에요. 포화 상태가. 더 이상 여기 위에 채울 수가 없어요, 대기를. 그러면 이 대기권에 있는 거를 다시 지표로, 땅으로 떨어뜨려야 된다. 떨어뜨려야 돼. 그렇게 그러지 않을까요? 떨어뜨려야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비라는 거가 내리게 되는 거고, 이 비 안에는 결국 어, 대기에는 뭐 질소가 거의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있죠. 네. 그리고 산소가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있는데, 이 비 속에 질소가 같이 딸려서 와요. 땅으로. 그래서 이 토양을, 토양을 이렇게 영양분이 풍부하게끔 만들어주는 게 결국 비인 거죠. 맞잖아요? 그쵸?
열심히 블랙.
자, 아, 뭐 조금 더 많은 설명을 하고 싶은데, 어, 일단 비는 우리가 말하, 말하는 그 물의 순환, 물의 순환 때문에 이 비가 오는 건 아닌 것 같다 라는 저의 생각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